이게 아, 출부로 템 다 뺏기고 시작하니까 답답하다 그냥. 답답혀. 답답해요. 물폭탄이다.
물폭탄이다!
답답해요. 에이. 에이. 이게 출부로 첫 템 못 먹고 시작한 게 여기까지 스노우볼이 굴러온 거거든. 토 나온다 그냥. 천사.
천사 사용!
천사일 때는 슈퍼 쉴드로 바꿔놓고 순위 회복하는 것도 좋아요. 님들. 번개 한번 넣어주면 좋아하려나? 저기 앞에다가 물파리만 날려주면 되잖아. 이러면 끝나겠네. 우주선 날렸으니까. 편하게 이기겠지. 아, 이번 판은 출부로 첫템 다 뺏기면서 마지막 바퀴까지 아무것도 못했는데 누구를 조준하면 이길지까지 체크해주면서 플레이가 잘 됐습니다. 대리 엘원 이게 제일 문제긴 해요. 그래서 나는 항상 말해, 본인 손으로 직접 따보라고. 그래서 아무리 엘원이어도 게임을 같이 하다 보면은 같이 팀으로 했을 때 왜 이렇게 내 발을 이렇게 묶고 있을까, 뭐가 이렇게 무거운 사람이지? 라던가 하면은 다 대리받은 사람이야. 웬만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새로운 차가 나오면 사고, 새로운 풀펫이 나오면 사고, 새로운 펫이 나오면 사고, 그냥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분들? 대리 엘원이 그런 스노우볼이 쭉 굴러가는 거예요. 스노우볼이 본인 손으로 직접 따봐야 된다는 거. 그런 거를 다 따야지. 따고 가야지. 이렇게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따야지. 안 따고 게임하면은 문제가 생기지.
천사 사용! 천사 사용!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공들여.
팀 검색해드렸고요. 나 우리 거라고 얘기를 안 해줘가지고. 아, 내가 이런 거에 속아야 되니? 아, 내가 그렇게 실드를 빼는 걸 원했어? 진심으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다칠 뻔했잖아. 물폭탄이다.
하나 더 먹고 싶었어. 여기 스노우크림 펫이네. 루피. 루피. 짠. 이게 병정 펫이 능력이 애매하다는 이유로 구매를 많이 안 하셨는데 난 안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왜냐면 어차피 다음 시즌인가? 골드기어로 고양이 우주선 막아주는 타이틀이 나온다 하모 하모 음 고양이 자연스럽게 사라질 거고, 자연스럽게. 그죠? 그럼 병정 펫은 살 필요가 없어 보이긴 해요. 성능도 애매하고 그런 거 있잖아. 유니콘 펫처럼 얼음물이랑 일반 물이랑 일 등 미사일, 번개, 일반 미사일 이런 거 막아주는 펫처럼 잔망 루피 물폭탄을 껴서 그렇게 나오면은 그런 걸 사야지. 병정 펫처럼 그냥 난 고양이만 막아요, 루피만 막아요 이런 거는 효율적이지 못하긴 해요. 펫이 너무 극단적으로 막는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 싶은 거야. 공격수는 나 혼자네. 우리 고양이 한 명 튕겼대요. 지면은 출발 부스터 때문에 지는 거겠지. 근데 이분들 개복치 끼고 계시네. 지면 안 되는 팀이긴 하다. 드크가 한 명 우리 팀이 저 팀이 다 나가리가 됐는데. 와, 물 시원한데. 짠. 짠.
천사사요.
잔망 루피 당했네 이 사람들.
루피 안녕? 투명해졌구나. 바나나 어떻게 쓸 거야? 썼네. 내 앞에 두 명 있는 것 같고. 일 등 좀 힘들어 보인다 근데. 템 삭제 당해서 그런가? 하마 반갑습니다. 드릴러 시원하게 잘해준다. 끝났네. 지지. 다음 시즌 골드기어 타이틀 냥이 우주선이라고. 저는 병정펫 안 쓸 것 같긴 해요. 템을 못 먹고 못 쓰는 거에 화가 났던 거지 고양이 물파리 맞는 게 화가 난 게 아니었거든. 어. 병정은 아예 안 쓸걸? 그 부분은. 안녕하세요. 약속해줘. 스팅건 여전합니다. 여전하지만 팀전은 이제 출발 부스터 가장 빠른 걸 껴야 되고, 음, 음. 팀이 해줘야 돼요. 예전 같았으면 팀이 안 해줘도 그냥 혼자 했는데 지금 일 등에서 이렇게 홍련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는 애들이 나왔거든요. 부스터 쓰면서 투명해진 애들. 미사일 타겟팅이 웬만해선 안 되게끔 패치가 됐고 상황이 지금은 그래요. 해지 죽었어. 죽었어. 고양이 우주선 들어올 정도로 거리가 나오진 않나 보다. 슬슬 들어오겠네. 바로 뒤에 한 명 붙어있어. 바로 뒤에. 이걸 사라? 이걸 사네? 팀이 많이 힘든가 봐. 뒤에. 엄청 힘들어하는데 뒤, 뒤. 뒤에서도 뭐 해줬겠지. 나한테 고양이 우주선 안 들어왔으면 뒤에서 뭔가 해준 거예요. 고기 방패를 해줬다든지 그런 이슈가 있겠죠. 템을 못 먹게 해줬다든지 템을 못 쓰게 해줬다든지 제가 혼자 다 한 건 아닙니다.
사고가 났더라도 님들 걱정하지 마세요. 넘어가기만 하면은 이 등 삼 등 할 수 있어요. 넘어가기만 하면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복구 불가능한 수준 아니고 지름길만 타면은 된다는 마인드를 가지시면 됩니다. 지름길. 지름길만 타면 돼요. 안 될 것 같은데 이제는 꺾여버렸어. <laughs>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이라고 하진 않나? 템도 없었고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해볼게. 나 많이 꺾였다 지금. 많이 꺾였다. 꺾였어. 과연 육 등에서 몇 등을 할 수 있을지. 육 등에서 에이아이를 때리는 게 좀 승률이 높겠지? 에이아이한테 수급을 해주면서. 지금 드릴러만 팔 등에 박혀있는 것 같은데 상황으로는 상대 드릴러한테 템을 좀 줘볼까? 희한하지. 내 먹이가 돼버렸네 드릴러는. 가보자고 가보자고. 나도 먹이가 돼버렸어. 먹고 먹히는 관계가 진행 중이야. 먹먹관. 자폭에다가 물지뢰에다가 짠. 이게 엄지손이 좀 지금 괜히 뻑뻑하거든요. 많이. 비가 와서 그런가 봐. 비 와가지고. 비가 와서 그런가 봐요. 비가 와서 그런가 봐요. 비가 와갖고 그런가 봐요. <laughs> 터보드릴러 일, 이 등이야 설마? 너무 재밌을 것 같긴 해. 일 등 투명해져 있고 가드 켜져 있던데 터보드릴러 아니에요? 슛. 상대 거다. 똥똥똥. 시원하지? 나 물 잘 쐈지? 나 이 정도긴 해 나는. 저는 이 정도예요. 저는 되게 단순하게. 아야, 씨 너무 아프게 맞았다. 우리 팀이 다 고양이 우주선 들고 있어서 소극적으로 플레이할 거거든? 내가 여기서 적극적으로 해줘야 돼. 나는 적극, 쟤네는 소극. 일 등 파리는 펫이 막아줄 텐데 물폭탄은 안 되고. 예, 살았다. 쪼로롱. 똥똥똥 똥똥똥 똥똥똥. 바로 뒤까지 쫓았네. 공개 고마워. 똥똥똥.
쫑쫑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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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내 확률 어떠냐? 누가 누가 확률 많이 터트리냐? 내가 좀 더 많았지? 여기서는 하나 터트려야 되긴 하는데 확률을. 이 사람 안 가는 거 보니까 뭐 갖고 있나 본데 쫑쫑쫑을 가볼까? 이것만 안 맞으면 이기잖아. 맞아도 이기나? 맞아도 이기는 것 같은데? 졌어. 야, 투명해진 사람이 한 명 더 있었네. 여기 다 러너야. 고양이들 황골 쏘실 수 있겠어? 황골 잡는 팁은 물파리 던져놓고 그냥 황골 엉덩이를 쫓아가. 그럼 바닥에 뭐가 깔려있던지 쟤한테 뭐가 자폭이 터질 거 아니야? 그거 백 퍼센트 슈퍼 쉴드로 먹으면서 게임해. 이게 어렵나? 이렇게까지 말을 해줘야 되나? 라고 하면 안 되겠죠. 라고 하면은 정말 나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정말로. 정말로.
물폭탄이다!
지직?
물폭탄이다!
윙. 난 물 쏜다고 얘기했당. 자폭은 좀. 뺑.
물폭탄이다!
난 얘기했어. 물 쏜다고. 물폭탄이다.
물폭탄이다!
쫑쫑쫑. 이제는 그냥 러너 따라갈게. 이런 거 서브 러너로 가는 거야. 상대방들이 허우적대고 있는 게 보이잖아. 이런 판단에선 다 버리면서 올라가세요. 지름길도 웬만해선 성공해주려고 노력하고. 미사일을 미리 켜놓고 있어야 백미사일이 아니더라도 벽으로 시원하게 넣어줄 수 있습니다. 이게 한번 눌러놓고 있는 게 중요해요. 아이템 팀전은. 개인전이면 누가 뭐라 안 하는데 팀전은 누가 누가 많이 먼저 먼저 눌러서 상대 쉴드 없는 시점을 뚫냐 안 뚫냐가 중요한 거라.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헤이, 기다리지 마슈. 상대 투명한 사람들이여, 기다리지 마. 어, 첫템 뺏기는 거 봐. 기분이 너무 나빠. 첫템 뺏기는 거. 나 자석 빨아줘. 날 빨아주지. 날 빨아주지. 나를. 죽었다. 뺑! 지지직.
하나 더 먹었으면 베스트인데. 바리게이트는 필요가 없지 않을까? 우리 팀 죽었고. 물폭탄이다. 고양이 난리 난 거 보소. 홍수급이네, 홍수. 짠. 여기서는 뒤로 쏠 수 있어요, 물을. 물 뒤로 쏘는 거 이거 알고 계세요, 님들. 물폭탄 저기 레일 구간 들어가면서는 뒤로 써지는 겁니다. 알고 계세요. 바로 뒤에 사람 따라왔는데 우리 팀이 좀 건재하지 않은 것 같아. 내가 그냥 혼자 해야겠다. 바로 뒤에 따라와가지고 구름 썼다가 인생이 망할 수도 있거든. 삭제됐어. 웬일로 삭제가 되냐? 나 고양이 맞은 거야 지금? 오, 우리 팀 스팅거 삭제 악마로 싹 들어가 주는데? 되나? 이야, 야 저거 떴으면 졌겠다 방금. 일반 미사일에 무슨 하늘에 붕붕 떠버리니까 삼지가 나오냐? <laughs> 이러면 스팅거가 일 등으로 가는 게 낫냐, 황골이 일 등으로 가는 게 낫냐? 벌써 김칫국을 마셔버렸지만 어느 팀이 일 등으로 달리고 있을까요? 와, 첫템 진짜 죽여버리고 싶긴 하네. 첫템 스팅거 때린 거야 방금? 내가 물 맞췄구나 너. 내가 맞췄어 그거. 아무 생각 없이 던졌다. 친구야 미안하다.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던진 거야. 쏘리. 미안. 게임 끝났네 벌써. 누가 쏘는 거니 이거는?
몇 초 나오니? 이러면 일 분 오십사 초? 거의 신기록인 것 같기도 하고. 내가 팔 개월 동안 첫템 출발 부스터 안 사고도 영상 찍어내고 있었는데 십 개월 만에 새로운 플라잉 펫 샀다고 한번 했다가 버그 때문에 정신이 나가고 있어가지고 너무 우울하다 상황이. 비도 오고 손도 아프고. 날에 샀다고 했나? 아, 출부 느린 거 보세요 님들. 진짜 미치겠네. 출부 느린 거. 화가 난다, 화가 나. 화가 난다. 죽었다. 쏘리. 내 하나 더 먹고 갈 거야. 템 삭제했다고 얘기해주는 거거든요, 님들. 황냥이가 있었으니까 상대방이 템을 좀 잘 순환을 해봅시다. 일 등 터보드릴러 같은데? 터보드릴러? 여기서는 그냥 방향키로만 이동하는 게 좋아요. 드리프트 누르지 말고. 우주 걸렸을 때 맞는 얘기하는 거야. 아, 야옹이 우주 걸렸을 때. 일 등 터보드릴러라서 우리 팀이 번개를 주면 줄수록 상대가 신이 날 수밖에 없거든? 상대가. 그리고 미사일 같은 거는 템을 삭제당할 수도 있으니까 황냥이한테 템을 뺏기거나 아니 못 먹거나 그럴 수도 있어서 조심해주고. 자, 빨간색 컨테이너 지나가는 거 보이죠? 템 먹을 수 있으면 순환해주시고요. 빨키 뜬다. 오케이, 확인했어. 뭔가 안 눌리더라고. 일반 실들은 웬만해선 버리고, 웬만해선 코너링에다가 지뢰 써주면은 상대방들 좋아하고요. 문이 닫혀있으면 열린다는 겁니다. 닫혀있는 걸 잘 봐야 돼요. 문 닫혀있는 거, 문 열린다는 거. 아, 채팅 보다가 칭찬하지 마세요 지금. 나 채팅 보다가 자, 잠깐 흥분했잖아. 채팅을 보면은 흥분할 수밖에 없는 유튜브라고. 지나가는 것도 계산해서 가주시면 됩니다. 선입력 주지. 한골 스팅거야. 일 대 삼인데 스팅거한테 템 삭제당할 일은 거의 없겠다. 스노우크림 펫이니까. 근데 또 모르지, 확률이 어떻게 돼 있을지. 좀 아프게 맞았네.
불미사일 다 막았어? 어떻게 다 막아? 황골이야? 황골이네. 바닥에 뭔가 많이 깔려있다 너? 많이 깔려있어도 뚫으면 뚫리겠죠?
이번만
그러면 전자기 쥐를 밟어.
전쟁을 원하시오.
띠리리리리리리리띠 띠. 이것도 막을 수 있을까? 갑자기 떨어지는 건데 힘들지? 넌 어떻게 막았어? 얼굴 좀 보자. 어떻게 막았니?
이번만 참겠습니다.
황골이니? 황골인가봐. 떴는데 떴는데 자폭 터지네 또.
전쟁을 원하시오.
이러면 전자기 지뢰까지 서비스고,
이번만 참겠습니다.
다음 템이 참 중요할 것 같은데 다음 템 막아주시고 때려주시고. 돌았네. 내 차례인 것 같은데. 그러면 고생했습니다. 현무가 컨트롤 되게 잘한다. 컨트롤 고수네요. 이 사람 잘해. 잘해 잘해. 슛. 난 이 등이 좋아. 우와! 한 번 더 빠지고 싶다. 이러면 저는 그냥 안 가요. 먹고 가야지. 그냥 가면 하수. 먹고 가면 고수. 먹고 가면 고수. 그냥 가면 하수입니다, 님들. 사고 났을 땐 먹고 가는 거예요. 그래야 좀 빠르게 회복이 됩니다. 빠르게 빠르게. 두두두. 지직. 순간이동이 여기서 왜 나오니? 알 수 없어. 알 수 없어. 쭉쭉. 구름 쓰면 플레잉 글래스 몇 개 들어올까? 막아야 돼. 물멍이 막아주는 능력이 없어. 하나? 하나? 일단 하나 들어왔다. 하나. 하나. 여기. 브레이크. 살짝. 살짝. 이 사람 템 먹었을 때 빨자. 템 먹었을 때 싹 빨아주고. 기분 좋으라고. 이 등이니까 템순환 쳐주면서. 아야, 너무 아프게 맞았는데?
전자기 미사일 하나 들어오고 있긴 해. 하나는 밟아줄 법한 한데. 꽝, 꽝. 어, 뒤에 드림 트레인 쫓아왔어. 요로롱? 나 이 등 순이었나 보다 방금. 나보다 앞에 가줄 사람이 한 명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해야 되나? 나 혼자 해? 황금자석은 누가 쓰는 거야? 맨 뒤에서 벌었나 본데? 지지. 이거 한번 봐봐 님들. 같이 좀 읽어보자. 게임 개발자로서 한 가지 업계 기밀을 말씀드립니다. 대상을 분노하게 만들어 오히려 더 중독되도록 할 수 있다라는 논문이 꽤 많습니다. 나쁜 남자에게 오히려 집착하게 되는 느낌이죠. 그것을 매칭 시스템에 적용시킨다면 어떨까요? 이거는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의 매칭 시스템에 대한 댓글이거든요. 사람을 무력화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반복적으로 노력을 좌절시키는 것. 승리를 위해 아무리 열심히 협력하고 기여해도 외부의 개입, 게임사죠. 게임을 패배할 수밖에 없도록 조작하여 좌절시킴으로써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분노감을 증폭시키는데 아주 효과적. 이런 비윤리적인 방법들은 업계에서 지탄받고 있기 때문에 죽어도 공개를 안 하겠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좌절과 분노 패턴이 반복되며 뇌와 신체가 망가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 육체적, 정신적으로 매우 취약한 상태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더 지독한 것은 시각, 청각적 효과 또한 반복된 테스트를 통해 가장 중독성이 높은 것을 연구합니다. 기밀인 만큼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니다 보니 아는 척 부정하는 사람들이 좀 보이네요. 롤 얘기거든요. 근데요, 저는 이게 카트랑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카트도 장난감 병정 펫을 판매 중인 시즌이면은 거기서 이제 장난감 병정의 확률을 높여놓던가, 아니면 또 판매가 종료됐던 아이스크림 펫의 확률을 낮추던가 뭐 이런 거 있잖아. 이 펫보다 이 펫이 더 좋을 수밖에 없게끔, 아니면 황금 야옹이라는 카트에 직접적으로 템이 나오는 확률을 높여서 사람들을 더 괴롭게 만들어가지고 무조건 살 수밖에 없게끔, 그런 식으로 좀 유도하는 그림도 없지 않아 있다고 보거든 나는. 비윤리적인 방법들이. 그게 이제 카러플이라는 게 확률이다 보니까 높은 확률이라는 거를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또 시즌이 끝나고 아니면 뭐 잊혀지고 그러면 낮은 확률, 일정 확률 그렇게 바꿔가지고 조금씩 수치를 바꿔가지고 죽어도 공개하지 않는 카러플 운영만의 뭔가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이 댓글을 보니까 어느 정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반복적으로 노력을 좌절시키는 행위. 그래서 이제 사람들을 돈을 더 쓰게 하려고 열심히 하려고 해도 패배할 수밖에 없게, 펫이라든지 그 카트가 없으면 이길 수 없게끔. 이건 있긴 있어요. 만약에 물폭탄에 관련된 카트가 나오면 물폭탄 나오는 확률 자체를 높여놓던지. 그래서 너무 너무 이렇게 과몰입해서 게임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님들도. 내가 이것 때문에 지는 건가? 이걸 없으면 못 이기는 건가? 사야 되나? 그렇지 않고도 제가 이기는 방법을 꾸준히 계속 연구해가지고 저도 풀 장착을 해놓고 게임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기는 방법이 더 귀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내가 하는 플레이가, 남들은 full stack full 돈으로 과금으로 게임을 하는데 나는 무과금이긴 하지만 철이 한참 지난 그런 펫이라든지 그런 플라잉 펫이라든지 끼면서도 이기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게임 한 판 한 판에 노하우들이 있다고, 저는 그런 노하우를 팔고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노력을 좌절시킬 수도 있지만 저는 열심히 협력하고 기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편이에요. 저는 일단 제 방송 컨셉은 그렇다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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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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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